1. 공유압 변환기 사용 시 주의사항으로 옳은 것은 4. 실린더나 배관 내의 공기를 충분히 뺀다. 2. 비교적 큰 먼지를 제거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기기로 유압회로에서 펌프의 흡입관로에 사용되는 것은 2. Strainer. 3. 유공압 기호에서 온도계 기호로 옳은 것은 1. 4. 드릴 및 보링 공구를 이용하여 구멍을 뚫거나 구멍을 확장시키는 다축 보링 머신과 같은 공작기계에서 관통구멍의 경우 부하가 급격히 감소하므로 스핀들이 급진된다. 이를 방지하기 위하여 실린더의 유량 조절 밸브를 설치한다. 이러한 회로를 무엇이라 하는가? 3m 아웃 회로. 5. 내경 10cm, 추력 3140kg, 피스톤 속도 40m/m 유압 실린더에서 필요로 하는 유압은 최소 몇 kg 센티미터인가? 2 40. 6. 유압의 동조회로에서 동조운전을 방해하는 요소로 보기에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 펌프 토출량. 7. 다음 중 압력 제어 밸브로 옳은 것은 2. Reducing 밸브. 8. 그림에서 제시한 이압 밸브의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먼저 들어온 고압 압력 신호가 출구 A로 나간다. 9. 공기압 장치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1. 원심 펌프. 10. 공압 root blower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비접촉형으로 무급유식이다. 11. 유압 펌프의 소음 발생 원인이 아닌 것은 3. 펌프의 저속 회전. 12. 그림과 같은 공기압 실린더의 올바른 명칭은 4. 양로드 복동 실린더. 13. 직류전동기 과열의 원인이 아닌 것은 1. 퓨즈의 융단. 14. 정보의 정의역이 어느 구간에서 모든 점으로 표시되는 신호로서 시간과 정보가 모두 연속적인 신호는 어느 것인가? 4. 아날로그 신호. 15. 그림과 같은 선형 스텝 모터에서 spindle lead가 0.36cm이고 회전각이 1라고 하였을 때 이송거리는 몇 밀리미터인가? 1.01. 16. 컨베이어를 이용한 자동화 시스템을 설계하고자 할 때 고려해야 할 기본 설계 원칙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4. 투입 산출의 원칙. 17. 자동화 시스템의 목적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생산 탄력성 증가. 18. 유도형 센서의 감지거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정격 검출거리 마이너스 어떠한 전압 변동 또는 온도 변화에도 관계없이 표준 검출재를 검출할 수 있는 거리. 19. 다음 그림과 같은 타이밍 차트에서 입력은 A와 B이며 출력은 Y일 때 이 타이밍 차트는 어떤 회로인가? 1 AND 회로. 20. 제작자에 의해 한 번만 프로그램되는 메모리는 어느 것인가? 2 ROM. 21. 자재 흐름 분석의 P-Q 분석에 의하여 분류가 결정되면 그 분류 내에 있는 제품들에 대한 개별적인 분석을 행할 때 그 분류와 내용이 옳은 것은 3. B급 분류 제품의 종류는 중간이고 생산량도 중간이다. 다품종 공정표를 작성한다.
22. 투과계수가 .001일 때 투과 손실량은 2 30. 23. 기술면의 표준 중 목표가 되는 표준을 지칭하는 것은 3. 지도서. 24. 정현파 신호에서 피크값을 기준한 진동의 크기가 1일 때 실효값의 크기는 4 1. 25. 설비진단 기법 중 금속성분 특유의 발광 또는 흡광현상을 이용하는 기법은 3. SOAP법. 26. 정비계획에 필요한 예비품의 종류 중 전공장에 영향을 미치는 동력 설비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것은 3. 단일 기계 예비품. 27. 음의 지향지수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4. 세면이 접하는 구석에 음원이 있을 때 DI는 플러스 12이다. 28. 기계 진동이 공진으로 인하여 높은 경우 진동을 저감하는 방법으로 잘못된 것은 1. 구조물의 강성을 높여 고유 진동 주파 수를 낮은 영역으로 변화시킨다. 29. 설비 보전의 표준화가 가져오는 직접적인 이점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 생산 제품의 불량률 증대. 30. 설비는 사용기간이 길면 길수록 자본회수비는 감소하나 열화에 의한 보전비와 운영비는 증가한다. 이 두 비용의 총비용이 최소가 되는 수명은 1. 경제수명. 31. 베어링의 결함 유무를 측정하고자 할 때 사용되는 진동 측정용 센서는 3. 가속도계. 32. 설비 보전상 청소, 급유, 조정, 부품 교체 등의 적절한 시기를 산정하는 기준은 4. 정비기준. 33. 설비 가동 부문의 운전자들이 소집단 활동을 중심으로 운전자 또는 작업자 스스로 전개하는 생산보전 활동은 3. 자주보전. 34. 다음 중 자재를 취급하는 데 공간적인 면에서 가장 유연성이 우수한 장비는 4. 팔레트럭. 35. 일반적으로 시스템을 구성하는 기본적 요소에 속하지 않는 것은 4. 품질. 36. 동점도를 나타내는 단위로 옳은 것은 1cm 2. 37. 보전 작업 표준에서 표준 시간의 결정 방법이 아닌 것은 4. 관적 단료법. 38. 진동차단기로 이용되는 패드의 재료로서 적합하지 않은 것은 4. 알루미늄 합금. 39. 다음 보전 조직은 무엇인가? 3. 지역보전 조직. 40. 생산의 정지 혹은 유해한 성능 저하를 초래하는 상태를 발견하기 위한 설비의 정기적인 검사를 무엇이라 하는가? 3. 예방보전. 41. 계체격 문자 기호로서 유량지시 조절 경보기의 표시 방법이 맞는 것은 1 FLCA-201. 42. 논리회로의 불대수를 간략화한 것은 4A. 43. 복합 루프 제어계가 아닌 것은 4. 비례적분 제어. 44. 십진수 256을 BCD 코드로 변환한 것은 2 0010 0101 0110. 45. 다음 그림 기호 중 한시동작형 접점은 46점 차압식 유량계의 차압기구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1 회전자. 47점 되먹임 제어에서 반드시 필요한 장치는 4. 비교기. 48점 계측된 신호를 전송할 때 발생하는 노이즈의 원인과 거리가 먼 것은 4. 온도 변화. 49점 다음 중 열전대 조합으로 사용되지 않는 것은 1. 백금 마이너스 콘스탄탄. 50점 직류전동기에서 저항기동을 하는 목적으로 가장 옳은 것은 4. 기동전류를 제한한다. 51점 다음 중 수동형 센서에 속하는 것은 4. 적외선 센서. 52점 외력이 없을 때는 닫혀있고 외력이 가해지면 열리는 접점은 2. 접점. 53점 내부 저항이 20인 전압계에 40의 배율기를 접속하여 어떤 접압을 측정하였더니 전압계의 지시가 50였다면 측정 전압은 350. 54점 다음 중에서 압력 스위치의 표시 문자 기호는 1PS. 55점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4. 분산기동형 단상 유도전동기의 회전방향 변경은 전원의 접속을 바꾼다. 56점 저항 R1 5 R2 10 R3 15를 직렬로 접속하고 전압 120 인가하였을 때 저항 R3에 분배되는 전압은 360. 57점 온도가 변화하면 저항 값이 매우 많이 변화하는 반도체를 무엇이라 하는가? 2. 서미스터. 58점 다음 중 기계식인 것은 4. 안내밸브. 59점 제어밸브를 선정하는 필요 요건이 아닌 것은 2. 적정재고. 60점 물리화학량을 전기적 신호로 변환하거나 역으로 전기적 신호를 다른 물리적인 양으로 바꿔주는 장치는 1 트랜스듀서. 61점 볼트와 너트의 다듬질 정도에 따라 어떻게 세 가지로 구분되는가? 이상, 중, 표피. 62점 송풍기 진동의 원인으로 볼 수 없는 것은 2. 모터의 회전수 저하. 63점 구름 베어링을 구성하는 기본 요소가 아닌 것은 1. 저널. 64점 젬쇠, 기어의 열팽창계수, 가열온도 T일 때 기어 내경비는 4. 65점 폐수처리 설비에 사용되는 화학약품에 적합한 밸브는 4. 다이어프램 밸브. 66점 펌프축에 설치된 베어링의 이상현상을 일으키는 원인이 아닌 것은 2. 축 중심의 일치. 67점 볼트, 너트의 이완 방지법이 아닌 것은 4. 둥근 와셔에 의한 방법. 68점 저전압 전동기가 고장났을 시 고장진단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전류를 측정한다. 69점 다음 중 밸브의 손잡이를 90 회전시킴으로 유로를 신속히 개폐할 수 있는 밸브는 3. 코크 밸브. 70점 외측 마이크로미터를 0 조정하고자 한다. dimpl과 슬리브의 0이 nimble의 한 눈금 간격에 1mm 정도 어긋나 있다면 어떻게 조정하는가? 2. 슬리브를 돌려서 0을 맞춘다. 71점 수격현상에서 압력상승 방지책으로 사용되는 밸브는 1. 안전 밸브.
72. 테이터 핀을 밑에서 때려서 뺄 수 없을 경우에 적합한 분배 방법은? 4. 테이프 핀 머리 부분에 나사를 내어 너트를 걸어 뺀다. 73. 다음 동력전동장치 중 직접 접촉에 의한 것은 1. 기어전동장치. 74. 너트의 이완을 방지하는 방법 중 높이가 다른 두 개의 너트를 사용하여 이완을 방지하는 방법은? 3. 로크 너트에 의한 방법. 75. 센터링 불량으로 인한 현상이 아닌 것은? 3. 동력의 전달은 원활하다. 76. 롤러 체인을 sprocket 휠이 부착된 평행축에 평행걸기 할 때 거는 방법으로 적합한 것은? 3. 긴장측은 위로, 이완측은 아래로 하여 건다. 77. 정비용 측정기구가 아닌 것은 1. 오스터. 78. 펌프의 배관을 90도로 방향을 바꾸고자 할 때 사용하는 배관용 이음새는? 3. 엘보. 79. 고가 탱크, 물탱크 등의 자동운전을 위하여 사용되며 부력을 이용한 것은? 2. Float switch. 80. 다음 그림은 기어 감속기에 부착된 명판이다. 이 감속기의 출력 회전수는 얼마인가? 2. 57.3m.